어쨌든 오늘 경기 시작 전부터 굉장히 산만해요.
네.
그래서 많이 애쓰는 모습입니다.
음. 김현민에게 정면에서 정확하게 오늘 경기의 첫 득점입니다. 자, 소득 없이 주고받은 양팀의 공격이고요. 자, 김창모 던집니다. 석점 들어갔어요. 네, 원주동부의 첫 득점.
네, 저 김창모 선수도 윤호영 선수를 대...
가 아슬아슬하게 살려냅니다.
오늘 김창모 선수가 꾸준히 잘해주고 있어요.
예. 다시 김현호 직접 합니다. 골밑 레이업 성공입니다. 김현호.
김현호 선수도 부상. 자, 김현민 선수에게는 아예 로드맨 선수가 따라오지도 않죠.
예. 윌리엄스 케이티의 오늘 두 번째 득점입니다. 검과 최창진이 들어갔는데요. 석점은 실패. 길게 넘어왔습니다. 김창모 성공입니다. 자, 김우람 방향 바꿔줬고요. 윌리엄스 정확합니다. 멀리 봐줍니다. 허웅.
자, 케이티는 지금 지역 방어고요.
네, 한 걸음 앞에서 들어가지 않았지만 맹상훈의 공격 리바운드 그리고 김주성에게 패스.
자,
자, shot clock이 줄어들고 있고 윤호영의 돌파 그러나 막혀요. 김현민 골밑으로 패스 그러나 잭슨도 막혔습니다. 한 차례씩 골밑에서 블락이 나왔고 빼줬고 외곽에서 기다리는 김주성 그러나 실패. 리바운드 다툼 라킴 잭슨 앞으로 길게 김현인이 달려갑니다. 앞에 놓고 득점 성공. 경기는 동점 일 분 이십여 초가 남아있는 일 쿼터고요. 박지현이 찔러주었습니다. 맥키네스 잭슨과의 힘승부. 자, 앞에 놓고 가볍게 한 손으로. 자, 김현민 올라가지 못했고 이번엔 돌파를 선택 그리고 득점입니다. 맹상훈 그리고 맥키네스 shot clock 부족합니다. 멀리서 던집니다. 짧았고요. 김형원의 리바운드 그리고 라킴 잭슨에게 연결. 맥키네스가 따라갑니다. 그러나 김현민 됩니다. 잭슨이 뒤로 빼줬고 다시 이어받았습니다. 골밑 속이고 득점.
높은 동부를 맞아서 마이드를 잘해줬습니다.
네. 자, 김현민 선수의 일 쿼터 열 점은 어, 개인 통산 최다군요. 일 쿼터. 자, 그리고 윤호 왔어요. 자, 여의치가 않습니다. 자, 빼앗겨요. 최창진의 스틸. 그리고 레이업 마무리.
해주고 있습니다.
예, 사실 그냥 눈으로만 봐도 좀 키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신장 차이가.
그렇죠.
맥키네스 지켜냈고요. Two-hand 덩크.
거든요.
예, 손을 많이 치셨다고.
네.
<laughs> 자, 볼을 빼앗깁니다. 윤호영 직접 올라가요. 왼손 레이업 성공. 그리고 네, 리바운드는 다섯 개, 어시스트는 두 개.
맥키네스 밖으로 빼줬어요. 그리고 허웅입니다. 정확하게 성공입니다. 자, 김승원 선수도 이제 전역한 어, 선수 중에 한 명인데, 자, 빼앗길 뻔했는데 다시 공을 지켜내고 있는 케이티. 이재도의 점슛 뱅크 샷 성공입니다. 오늘 이재도의 첫 득점이고요. 박지현이 직접 던집니다. 그리고 들어갔어요. 석점. 자, 동점을 맞춰놓은 상황에서 직접 자, 석점이었고요. 이어서 김영환인데요. 김영환도 지금 파울이 세 개째가 됐고요. 자, 벤치로 지금은 물러나게 됩니다. 다시 김창모가 투입됐고, 자, 비어있는 곳을 봐줬고 윌리엄스 이번에는 정확하게 성공입니다. 네.
아, 벤슨 선수가 오늘 리바운드는 잘해주고 있는데,
다시 빼앗깁니다. 허웅의 스틸 넘겨줬고 벤슨. 자, 가볍게 한 손으로 이렇게 동점. 최창진이 빠르게 골 밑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득점. Shot clock 줄어들고 있습니다. 삼 초. 아, 던져봤는데요. 박지현의 석점. 있는 팀은 원주 동부입니다.
자, 동부도 팀 파울이 하나 남았기 때문에
그렇죠. 김영환! 케이티는 다음 파울부터는 자유투인데 오 점 이 초. 맥키네스 밀고 갑니다. 자, 앞에 놓고 실패. 결국에는 이렇게 마무리된 양 팀의 이 쿼터입니다. 삼십사 대 삼십이.
하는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잭슨 선수 대신 김승원 선수가 또 삼 쿼터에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자, 허웅의 돌파입니다. 살짝 올려놨고요. 득점까지 다시 동점. 자, 한 점 차의 승부가 됐고 김종범이 다시 건네줍니다. 그리고 김영환, 최창진 넘겨줬고요. 김종범 물러나며 던집니다. 윤호영 뒤로 내줬고요. 로드 벤슨 들어갑니다. 아, shot clock을 모두 그리고 득점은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김현민 열두 점째 불러줍니다. 다시 김주성과 김현민인데요. 김주성 골밑에서 밖으로 빼줘요. 어렵게 최승모가 건져냅니다. 아, 다시 바빠요. 빼앗겨요. 그리고 최창진 레이업으로 마무리. 과정에서 볼이 흘러요. 낮은 볼 싸움인데요. 다시 천대현이 빼앗아냅니다. 리드를 더 벌릴 수 있는 찬스. 김종범, 김현민 찔러줬고요. 뛰어 들어오는데 아, 실패해요. 자, 충돌이 있었는데 미끄러지면서 자, 이 볼을 차지하는 선수는 이지훈. 그리고 맹상훈 넘겨줬고요. 맥키네스가 오랜만에 동부의 득점을 돕습니다. 오십일 대 사십삼. 이재도가 맡고 있었고 맹상훈 멀리 봐줘요. 이지훈을 거쳐서 다시 박지현.
이지훈, 다시 이지훈 넘겨줍니다. 한정원. 자, 이재도가 붙어있는데 여기서 빼앗기고 말았어요. 천대현과 김현민 그리고 김승원의 레이업 성공입니다.
자, 지금도 김승원 선수
이제 삼십여 초가 남아있는 삼 쿼터인데 박지현 외곽 실패. 그러나 리바운드를 따낸 로드 벤슨. 하지만 이게 들어가지 않았지만 탭 아웃. 그리고 이지훈 미들 레인지.
어?
네. 김승원 벤슨을 앞에 놓고요. 밖으로 빼줬고 김종범 들어갔어요. 석점. 오십팔 대 사십육, 열두 점 차. 자, 점점 저 리드를 벌려놓고 있는 케이티고요. 박지현이 삼 쿼터의 마지막 득점을 빠르게 건너왔고요. 정면 김우람 석점 들어가요. 육십일 대 사십팔. 열 로드 벤슨. 야, 득점 그리고 추가 자유투까지, 그리고 이 득점으로 스물한 경기 연속 더블 더블을 완성시키고 있는, 경기 연속 더블 더블로 역대 이 위의 기록을 더블 더블 기록을 달성한 로드 벤슨입니다. 타이 기록까지 이제 단 한 경기가 남았고요. 자, 케이티에서는 김현민의 낮지만 공격 리바운드 윤호영. 어, 어떤 동부의 강점이 있다면 이런 점들을 바로 역, 약점이었지 않았어요. 차례 맞고 튀어나오는데요. 이 볼을 박지현이 차지합니다. 어, 그리고 본인이 직접 석점 들어갔어요. 박지현 석점 세 개째. 석점 세 개 포함해서 열한 점째를 기록하고 있는 박지현이고요. 자, 이재도가 따라 들어갑니다. 그리고 득점 성공입니다.
두 선수입니다.
네. 제치고 던집니다. 허웅의 석점. 자,
자, 동부는 따라갈 수 있을 때 턴오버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죠. 이재도의 패스를 윌리엄스가 받았고 다시 내줬습니다. 이재도가 직접 합니다. 그리고 레이업 성공입니다. 이제 아, 굉장히 훌륭한 돌파가 있었고 이번엔 김주성 들어갔어요. 자, 외곽에 김주성이 로드 벤슨, 박지현이 움직입니다. 다시 뒤로 내줬고요. Shot clock 부족한 상황에서 다시 석점 김주성! 사 쿼터의 석점 두 개째. 넉점 차까지 따라붙고 있는 원주 동부입니다. 쿼터를 시작할 때는 열 점의 리드였던 케이티인데 이재도가 급하게 던져요. 실패. 리바운드 로드 벤슨, 그리고 빠르게 건너나오고 있는 박지현 멀리 봐줍니다. 그리고 허웅 다시 던집니다. 석점 다시 꽂혀요. 허웅의 석점. 사 쿼터 석점 다섯 개째 원주 동부입니다.
아, 연속해서 삼 점 슛 다섯 개로 어느덧 한 점 차로 추격하는.
한 점 차입니다. 삼... 자, 윌리엄스가 받았다 놓쳤지만 지켜줬고요. 찔러줍니다. 골밑 두 명 사이 파울. 자유투를 얻어내는 윌리엄스입니다.
근데
자, 이제는 김주성 없이 남아있는 시간을 버텨내야 하는 원주 동부입니다. 윌리엄스의 자유투 일 구 성공.
골 밑에서 다시 전달, 로드밴스 two-hand 덩크 다시 한 점차 막아냅니다. 그리고 박지현 빠르게 왼쪽으로, 그리고 김창모 앞에 있는 이재도입니다. 밀고 들어가는 김창모, 하지만 실패. 여기서 하지만 이 공을 박지현이, 그리고 다시 로드밴스 two-hand 덩크.
또 볼을 아쉽게 뺏기고 말았습니다.
야, 네. 자, 이렇게 열 점의 리드를 모두 빼앗긴 케이티인데 이번에는 김우람의 석점. 윤호영 물러서며 던져봤는데요. 지금은 파울, 자유투를 얻어내고 있는 윤호영. 경민 선수 밖에서 참, 참 이게 넘겨줬고요. 이재도가 던집니다. 이재도의 베이스라인 점퍼 성공입니다. 자, 두 점 뒤져 있는 원주동부. 자, 들어가는 과정에서 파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파울을 얻어낼 수 있었습니다.
음. 네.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자유투가 굉장히 중요하겠습니다.
네. 네. 어. 김우람 다시 이번엔 골 밑으로 윌리엄스 짧았지만 putback 성공입니다. 이십일 점 칠 초가 남았고 칠십칠 대 칠십오.
상황입니다.
그렇죠. 자, 맥키네스.
자, 이제 넓게 나가 있죠. 나머지 선수들은.
허웅 정면으로 윤호영 올라가지 못하고 골 밑으로 맥키네스에게 투입. 윌리엄스를 상대로 들어가지 않아요. 않았지만 여기서는 아, 심판은 득점을 인정하는 제스처. 야, 다시 비디오를 확인을 해보는 것 같은데, 예,
자, 이 부분은 림을 한번 터치되면 선수가 볼, 링 위에 있는 볼을 터치해도 전혀 상관이 없거든요.
그렇죠. 네. 네.
어, 득점 인정이 안 됐네요.
지금 인정이 안 됐어요.
네.
케이티 입장에서는 김현민 선수의 어떤 좀 뭐 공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렇죠.
예.
어쨌든 득점 인정이 안 됐기 때문에 김현민 선수가 굉장히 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예. 김우람에게 전달, 박지현의 파울. 자, 막판까지 알 수 없는 활약도 있었지만 아, 두 개 모두 성공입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양팀의 오 라운드 경기 결국 최종 스코어 팔십일 대 칠십칠. 자, 부산 케이티가 삼 연패를 끊어냈고 시즌 십 승째를 거두는 경기가 됐습니다.
네.